다음 주 올가을 최강 한파 경고, 한반도 전역 강타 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기상 해설자 한눈의 날씨 혜린입니다. 최근 아침 저녁 공기가 점점 날카로워지며 늦가을의 따뜻함은 이미 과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부터는 단순한 쌀쌀함이 아니라 올가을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가 한반도를 덮칠 것으로 기상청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번 한파의 시기, 절정, 영향, 그리고 대비 방법까지 모두 짚어드리겠습니다. 11월 12일 수요일, 잠시 찾아오는 평온한 늦가을. 수요일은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이 맑고 온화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2에서 8도, 낮 최고기온 14에서 17도. 바람도 약하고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 활동하기 좋은 날씨지만 일교차가 커 감기 예방은 필수입니다. 특히 노약자와 어린이는 아침 외출 시 따뜻한 옷을 챙기세요. 11월 13일 목요일 수능일, 수능 한파 없음 평온한 하루. 수험생 여러분, 올해는 다행히 수능 한파가 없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3에서 9도, 낮 최고기온 14에서 18도. 북서쪽 고기압이 세력을 넓히지만 찬 공기는 직접 내려오지 못하고 한반도 주변은 안정적인 기압 배치를 유지합니다. 체감온도도 평년 수준으로 이동과 시험 응시에 큰 불편은 없을 전망입니다. 11월 17일 이후 올가을 최강 한파 한반도 직격. 하지만 평온함은 잠시뿐입니다. 주말 이후 북서쪽 대륙에서 극한의 한기가 남하하며 한반도에 강하게 밀려들 전망입니다. 기압 배치, 서쪽 고기압, 동쪽 저기압, 전형적인 겨울형, 서고동저. 영향, 찬 대륙 고기압이 몽골, 만주에서 빠르게 확장, 북서풍과 급격한 기온 하강 발생. 강풍, 일부 지역 시속 40에서 60km, 수도권에도 강풍 예상. 한파 절정기, 11월 19일, 20일. 이번 한파의 피크 시기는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입니다. 서울 마이너스 4도, 5도, 대전 마이너스 3도, 6도, 대구 마이너스 2도, 8도, 강릉 0도, 9도. 중부 내륙 및 산간 지역은 영하 6도까지 떨어지며 일부 지역은 첫 얼음과 서리까지 관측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체감 온도는 실제보다 5도 이상 낮게 느껴질 수 있어 보온과 난방 안전에 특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한파 이후 완만한 회복과 겨울 신호. 목요일부터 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서서히 유입되면서 기온은 회복세를 보이지만 이번 한파는 겨울로 가는 문을 연 신호탄입니다. 낮 기온 금요일 10도 내외 회복. 아침 기온 일부 내륙 영하 서리 발생 가능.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교차하면서 눈구름과 첫눈 소식도 들려올 전망입니다. 생활, 건강, 안전주의. 건강관리, 수분 섭취와 보온, 면역력 관리 필수. 난방안전, 화재 예방과 환기 필수. 농작물, 비닐 덮개 온풍기로 냉해 대비. 교통, 도로 결빙, 미끄럼 사고 주의. 출근 시간대 특별 경계.
다음 주 초부터 한반도는 짧지만 강한 한파에 휘말리게 됩니다. 화요일과 수요일이 절정이며 이후 기온은 서서히 회복되지만 겨울의 문은 이미 열렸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안전한 운전, 마음의 여유까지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눈의 날씨 혜린이었습니다. 다음 주 변덕스러운 날씨 속 여러분의 하루가 안전하고 평온하게 바랍니다. 특보, 올가을 최강 한파, 한반도 전역 강타 임박. 주말 이후 한반도는 그야말로 겨울의 심장부로 들어서게 됩니다. 북서쪽 대륙에서 내려오는 강력한 한기와 동쪽 저기압의 결합으로 인해 단순한 추위가 아니라 충격적인 한파가 예상됩니다. 예상 기온 11월 18일, 19일 서울 마이너스 4도 5도, 대전 마이너스 3도 6도, 대구 마이너스 2도 8도, 강릉 0도 9도. 내륙 산간 지역은 영하 6도까지 떨어지며 일부 지역은 첫얼음과 서리까지 관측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체감온도는 실제보다 5도 이상 낮게 느껴질 수 있어 보온과 난방안전이 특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강풍경보, 체감온도 급강하. 이번 한파는 단순한 기온 하락이 아닙니다. 강풍 속도 시속 40에서 60km 예상, 영향, 간판, 천막, 화분 등 낙하물 주의, 외출 시 체감온도 큰 폭 하락. 교통, 낙엽과 강풍으로 교량, 고갯길 도로 미끄럼 사고 위험 증가. 북서풍을 따라 형성되는 구름대 영향으로 강원 영서, 충북 북부, 경북 내륙에는 올해 첫눈 소식도 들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파 이후 겨울 문턱의 신호탄. 이번 한파는 짧지만 강력하며 겨울로 가는 계절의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목요일부터 서쪽에서 따뜻한 공기 유입, 기온 점차 회복, 금요일 낮 기온 대부분 지역 10도 내외 회복, 아침 기온 일부 내륙 영하, 서리 발생 가능. 첫눈 시기 강원 영서와 경기 북부 중심 11월 셋째 주 후반, 넷째 주 초반. 서울도 평년보다 다소 빠른 11월 말도 2025년 12월 초에 첫눈 가능성 높습니다. 생활 및 안전 대비, 보온과 건강관리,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대비해 충분한 수분 섭취와 따뜻한 옷차림 필수. 난방안전, 전기히터 온열기 사용 시 화재 예방, 환기관리 필수. 농작물, 축산 대비, 배추, 무, 대파 등 김장철 채소 냉해 방지, 가축 보온과 질병 예방 필수. 교통안전, 도로 결빙, 낙엽 미끄럼주의, 출근 시간대 특별히 주의. 다음 주 초 한반도는 강력한 겨울 한파에 휘말리게 됩니다. 화요일과 수요일이 절정이며 이후 기온은 서서히 회복되지만 겨울의 문은 이미 열렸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안전한 운전, 농작물, 가축 보호까지 모든 대비를 마치고 마음의 여유까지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눈의 날씨 혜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한 한파 분석과 대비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추가 분석, 이번 한파의 특징과 주의 포인트.
이번 한파는 단순한 기온 하락이 아닌 대규모 대륙 한기 플러스 동쪽 저기압의 결합으로 발생하는 충격적 한파입니다. 특징 1. 급격한 기온 하강. 북서풍을 타고 내려오는 한기가 한반도 전역을 덮치며 일부 내륙 산간 지역은 영하 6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체감 온도는 실제보다 5도 이상 낮게 느껴질 수 있어 얇은 옷차림은 큰 위험이 됩니다. 특징 2. 강풍 동반. 일부 지역 강풍 속도 시속 40에서 60km, 수도권과 서해안도 영향권에 포함됩니다. 간판, 천막, 화분 등 낙하물 주의. 외출 시 체감온도 급강하. 특징 3. 눈, 서리 가용성. 강원 영서, 충북 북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올해 첫눈 소식도 들려올 수 있습니다. 산간 지역 도로 결빙, 낙엽과 함께 교통사고 위험 증가. 한파 절정기 행동 가이드 11월 19, 20일 지역 예상 최저 최고기온 행동 포인트 서울 -4, 5도 외출 시 두꺼운 겉옷 필수 출근 시간대 체감온도 주의. 대전 -3, 6도 난방 점검 화재 예방 필수. 대구 -2, 8도 차량 타이어 점검 도로 결빙 주의. 강릉 5, 9도 강풍 대비 산간 눈 소식 확인. 건강관리, 충분한 수분 섭취, 면역력 유지, 어린이 노약자 보호. 난방 안전, 전기 히터 온열기 사용 시 화재 예방, 환기관리, 농작물 축산 대비, 배추, 무, 대파 등 김장철 채소 냉해 대비, 가축 보온과 질병 예방. 교통안전, 출근, 통학 시 도로 결빙 및 미끄럼 주의, 강풍 눈길 운전 시 각별히 조심. 한파 이후 전망, 겨울 문턱 신호, 목요일부터 서쪽에서 따뜻한 공기 유입, 기온 점차 회복. 금요일 낮 기온 대부분 지역 10도 내외 회복. 아침 기온 일부 내륙 영하, 서리 가능성. 첫눈 시기 강원 영서와 경기 북부 중심 11월 셋째 주 후반점 넷째 주 초반. 서울 평년보다 빠른 11월 말 12월 초 첫눈 가능성 높음. 이번 한파는 짧지만 강력한 겨울 신호탄입니다. 단순히 춥다고만 느끼지 마시고 건강, 안전, 교통, 농축산까지 대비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마무리, 철저한 대비로 안전한 한 주.
따뜻한 옷차림, 외출 시 두꺼운 겉옷, 장갑, 목도리 필수. 건강관리, 충분한 수분 섭취, 면역력 유지, 어린이 노약자 보호. 난방안전, 전기 히터 온열기 사용 시 화재 예방, 환기관리, 농작물 가축 보호, 김장철 채소 냉해 대비, 가축 보온과 질병 예방. 교통안전, 낙엽 결빙 주의, 강풍 눈길 운전 조심. 이번 주 화요일과 수요일이 절정이며 이후 기온은 서서히 회복되지만 겨울의 문은 이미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든 준비를 마치고 마음의 여유까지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눈의 날씨 혜린이었습니다. 안전한 한 주 보내세요. 이번 한파의 위험 포인트, 단순 추위가 아니다. 이번 한파는 기온 하락 플러스 강풍 플러스 눈서리 가능성이 동시에 겹치는 복합 재난급 날씨로 평가됩니다. 체감온도 급강하, 실제 기온보다 5도 이상 낮게 느껴질 가능성, 얇은 옷차림이나 준비 없는 외출 시 저체온증 위험, 강풍으로 인한 사고, 일부 지역 시속 40에서 60km 강풍 예상, 간판, 천막, 화분 등 낙하물 주의, 교통사고, 교량, 고갯길 도로 미끄럼 가능성 높음. 눈과 서리, 강원 영서, 충북 북부, 경북 내륙 중심 올해 첫눈 가능성, 산간과 내륙 도로 결빙 위험, 체감온도까지 낮아져 교통안전 주의 필요. 한파 절정기 행동 가이드 11월 19, 20일 지역 예상 최저 최고기온 대비 행동. 서울 마이너스 4, 5도 외출 시 두꺼운 겉옷, 목도리, 장갑 필수. 대전 마이너스 3, 6도 난방 점검, 실내 화재 예방 필수. 대구 마이너스 2, 8도 도로 결빙 주의, 차량 안전 점검. 강릉 0, 9도 강풍 대비, 산간 눈 소식 체크. 건강관리, 수분 충분히 섭취, 면역력 관리, 어린이 노약자 보호, 난방 안전, 전기 히터 온열기 사용 시 화재 예방, 환기관리, 농작물 축산 대비, 배추, 무, 대파 등 김장철 채소 냉해 방지, 가축 보온과 질병 예방, 교통안전, 출근, 통학 시 도로 결빙 및 미끄럼 주의, 강풍 눈길 운전 시 각별히 조심. 한파 이후 겨울 문턱의 신호. 목요일부터 서쪽에서 따뜻한 공기 유입, 기온 점차 회복. 금요일 낮 기온 대부분 지역 10도 내외 회복. 아침 기온 일부 내륙 영하, 서리 가능성. 첫눈 시기 강원 영서와 경기 북부 중심 11월 셋째 주 후반점 넷째 주 초반. 서울 평년보다 다소 빠른 11월 말 12월 초 첫눈 가능성 높음.
이번 한파는 짧지만 강력하며 겨울로 넘어가는 계절의 전환점임을 기억하세요. 생활 안전 건강 대비 총정리. 보온과 건강관리, 외출 시 두꺼운 겉옷, 장갑, 목도리 필수, 수분 섭취, 면역력 유지, 어린이 노약자 보호, 난방 안전, 전기 히터 온열기 사용 시 화재 예방, 환기 관리 필수, 농작물 축산 대비, 배추, 무, 대파 등 김장철 채소 냉해 대비, 가축 보온과 질병 예방, 교통안전, 도로 결빙 및 낙엽 미끄럼 주의, 강풍과 눈길 운전 시 각별히 조심. 마무리, 올가을 최강 한파, 마음까지 준비하세요. 다음 주 초 한반도는 강력한 겨울 한파에 휘말립니다. 화요일, 수요일 절정, 이후 점차 회복되지만 겨울의 문은 이미 열렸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안전운전, 농작물, 가축보호, 마음의 여유까지 모든 대비를 철저히 하고 이번 한파 속에서도 안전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눈의 날씨 혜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파 대비 체크리스트와 실전 안전 요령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